와, 완전 차가 없네, 여기에.
左からの合流があります。ご注意ください。
오히려 가기 편한데요? 제2보다.
차가 이제 많이 안 다니네.
그냥 가면 되네.
생각보다.
그 제2 터미널은 그 헷갈렸는데.
제1이 헷갈렸지.
제1이 헷갈렸나요?
그러니까 죽이놈들 여기 이제 자기는 이제 제2는 이거 안 나오고 저기 저 잘 사람이니까.
아, 이게 편한데. 저번에 많이 헷갈렸잖아요. 좋다.
저기 이 벤츠차 웬만하면 내가 마중 안 나와요. <laughs>
네.
두 번째입니다.
아,
교회차를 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그냥 저기 전철 타고 모시러 가거든요. <laughs> 편해서 전철.
아하하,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벤츠 타고.
2 キロ先、料金所です。
실은 저희 교회가 있는 쪽이 그 상가 쪽이고 많아서 이 벤츠를 놓을 만한 주차장이 없는 거예요.
예. 예, 예.
그래가지고 <laughs> 제 이제 아는 우리 성도 사는 그쪽에가 넓은 주차장이 많아서 그 전철을 타고 1시간 반 되는 거리에 주차장을 저희가 해놨거든요. 거의 가가지고 아침에 가서 가지고 다시 여기로 오고. <laughs> 그러니까 거의 차로만 두세 시간 했어요.
아,
<laughs> 모시러.
주차장을 1시간 거리에 두고 있다 말이죠.
1시간 반 거리.
아, 진짜 참 이해가 안 된다, 이해가 안 된다. 진짜 참.
아니면 교회 그쪽이 완전 저 도쿄 쪽에서 상가 쪽이니까 다 작은,
예.
야, 아무리 그래도 차를 한 시간 반 했나.
그냥 안 쓴다는 거죠.
그러니까 안 쓴다는 거죠.
한 달에 한 번밖에 안 써요.
네.
まもなく料金所です。
다 저기 도심지였어요.
その次は左方向です。
전철로 이용하니까.
예.
일본은 주차장이 없으면 차를 확보를 못 하잖아요.
그러대요. 일본.
예, 성도 가정을 가도 주차장 차를 없거나 아니면 주차 다른 데 가서 해야 되니까 주차를 해야 되니까.
지금, 아, 우리가 1시간 간다고 했지.
すぐ先、高速道
그렇구나. 이제 고속도로 들었습니다.
여보세요?
システムです。
아.
合流 があります。
그거 누구십니까?